하나님의 말씀을 태우고 또 그 하나님을 대적했던 여호야김 왕, 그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긴 왕도 1년만 왕 위에 앉게 되었고 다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왕은 시드기야, 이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웠습니다. 1절이죠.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 고니야가 여호야긴 왕입니다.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될 것이라 자신했던 여호야김 왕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였죠. 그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시드기야 왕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2절 말씀이에요. 그와 그의 신하와 그 땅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시드기야 왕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은 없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실하잖아요. 변함이 없잖아요. 늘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것을 의지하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이 우리 안에 없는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2절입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읽었고요. 그 다음에 3절 볼게요. 3절 보시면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하나님 말씀은 듣지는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는 않는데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시드기야 왕의 관심은 무엇이죠? 아무런 문제 없이 평안하게 사는 거예요. 지금 바벨론의 위협 속에 있잖아요. 유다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줄 것을 기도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잘못된 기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기도 제목들이 많잖아요. 또 기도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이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권사님 이걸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서로 기도 제목을 내놓고 우리의 평안과 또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죠. 그냥 오로지 내가 원하는 것만 이루어지기를 원할 뿐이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기만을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죠. 이방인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건 필요합니다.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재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 해결해 주실 것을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자세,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느냐가 중요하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자세로 기도하는 것은 좋은 자세이지만, 그렇지 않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시드기야 왕처럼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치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그저 하나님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기만을 바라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기도의 모습이에요.
우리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다 순종하며 살지 못하죠. 목사님, 그러면 말씀에 순종할 때만 기도해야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얼마나 부족합니까? 연약합니까? 순종 못하죠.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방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러한 곳에서 회개하고 어떻게 하든 간에 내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삶의 모습과 전혀 그러한 거 없이 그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냥 하나의 도구로서, 하나님을 도구로서만 이용하는 그것과는 너무 차이가 나죠. 정말 여러분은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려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5절입니다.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당시 강대국은 애굽이죠. 또 신흥 강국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애굽. 그래서 애굽이 자기 유다를 도와줘서 이 바벨론 세력을 몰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애굽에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애굽의 군대가 유다로 올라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온다라는 소식을 듣자 예루살렘을 둘러쌌던 바벨론 군대가 철수했습니다. 이것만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시드기야 왕은, 야, 역시 내가 잘했구나. 그래, 역시 애굽이 강대국이야. 애굽이 있어야 바벨론이 우리를 침략할 수 없어. 그것도 믿은 거죠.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은 애굽이 우리 유다를 지켜줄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버립니다. 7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 왕이 의지했던 그 애굽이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굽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다. 우리 가운데 이러한 모습은 또 없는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오늘 말씀을 듣고 오해해서 뭐 우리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하고 그냥 손 놓고 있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나라가 그래도 안전한 나라가 되려면 외교도 중요하죠. 예, 외교도 필요합니다. 여러 나라들과 그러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또 미국과의 관계, 또 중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관계, 또 러시아의 관계, 모든 나라들 관계를 또 잘 맺어야 되죠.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보다 미국을 더 의지해요. 미국. 미국이 하나님보다 더 위인 사람도 있어요. 일본이 더 위인 사람도 있어요. 돈이 하나님보다 위인 사람이 있어요. 돈이 최고지. 자식이 하나님보다 위에 있어요. 자식이 최고지. 힘 있는 사람. 여러분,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필요하죠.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여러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스스로 속인다는 거예요. 스스로 속인다는 게 뭡니까? 자기 확신을 갖는 거예요. 아, 절대 이 애굽이 왔으니까 이제는 바벨론, 갈대아인은 바벨론이죠. 바벨론이 떠날 거야. 확실해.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과 신념은 다르다고 말씀을 몇 번 드렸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믿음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신념이죠. 신념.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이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 그런단 말이에요. 목사님, 내가 반드시 기도했습니다. 이 일이 반드시 잘 해결될 거라는 내 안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이 잘 안 됐습니다. 하나님은 믿음대로 된다는데 왜 일이 안 됐습니까? 믿음이 아니죠. 자기 신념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거예요. 10절입니다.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이 갈대아인은 바벨론입니다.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참 하나님께서는 그래, 너희들 말대로 너희들이 그 애굽 군대가 갈대아 이 바벨론 군사를 다 쳐서 다 그냥 부상자만 남았다고 하자. 부상자, 전쟁에서 나가서 싸울 수 없는 병사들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그 부상자, 이 바벨론 부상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불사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갈대아, 이 바벨론이 강해서 지금 예루살렘을 함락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강하기 때문에 그보다 더 강한 애굽 군대를 가져오면 이길 수 있다, 그 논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겁니다. 유다를 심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야죠. 우리가 살다 보면요, 세상에서 악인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악한 자가 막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영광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때 비로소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그러한 시드기야 왕 같은, 그리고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의 자기 신념 속에 빠져서 하나님을 도구화하고 이용하고 그러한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려는 그러한 거짓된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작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굴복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부분으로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저희들 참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끊임없이 또 우리 욕망에 사로잡혀서 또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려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도구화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안에 잘못된 믿음의 모습들이 있습니까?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저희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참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또 어느 순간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도구화하려는 그러한 욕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